평택 팽성에서 경기도 첨단 모빌리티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세계 자동차 시장의 전동화 추세에 맞춰 신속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한 목소리를 냈는데요. KG모빌리티의 신공장 건설 등 평택공장 이전 문제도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손세준 기자입니다.
경기도의회와 경기연구원이 주최하고 평택 팽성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이번 토론회에서는 세계 모빌리티 시장 동향과 경기도의 정책 방향을 전망했습니다. 토론자들은 경기도가 완성차 공장과 함께 국내 자동차 부품업체 3분의 1이 위치해 있고 고용 수준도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어 최적지라고 평가했습니다. 빠른 미래차 전환을 위한 필수 요인으로는 인력 확보의 용이성과 임금 수준을 꼽았는데, 수도권을 벗어나고 싶지 않은 MZ세대의 특성과 임금 수준, 교육기관 등을 잘 갖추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재 평택 당진항을 중심으로 추진 중인 베이밸리 메가시티 사업 등 경기도와 충남의 연계 개발 필요성에 대한 진단도 나왔습니다. 충청남도는 성환 종축장 이전에 따른 미래 모빌리티 산단을 유치했는데, 이 중 일부 행정구역이 평택시와 겹쳐 공동개발에 따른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를 고려할 때 KG모빌리티 이전 지원을 서둘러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전체 생산 유발 효과는 8조가 되고 고용 효과는 2만 명이 좀 넘습니다. 평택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전했을 경우에 경기도에서 그 5조 원의 유발 효과는 1조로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고용 효과는 1만 2천 명에서 2천 명으로 줄어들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다시 말해 평택시가 또 경기도가 살기 위해서는 무조건 KG모빌리티가 이 지역에서 확장 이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함께 전동화 산업 확대를 위한 시장 확대와 자율주행 시범 서비스 등 정책 환경 조성도 동반돼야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경기도는 인력 육성과 산학협력의 중요성, 협력업체와 스타트업 등 도내 기업 간 소통을 강조했고, 평택시는 미래자동차 워킹그룹을 통해 정책 방향을 정하고 협력기업 간 생태계 구축과 국책연구기관 유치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G모빌리티 노조 측은 전동화 사업 전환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면서 신차 출시 등 예정된 일정을 맞추려면 신공장 설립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이 평택 공장에서 생산하기에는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아니죠. 모든 자동차 제조사들이 전기차 전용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어느 지역이 최상의 입지 조건인지 적합한지 판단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구체적인 이제 조사를 위한 용역 발주가 가장 시급하다.
평택 시민사회단체는 오랜 세월을 함께해온 평택의 향토기업이자 지역경제의 중심축을 이루고 있는 KG모빌리티 평택공장의 신속한 이전을 위해 시민들이 직접 나서겠다고 힘을 모았습니다. OBC 더원방송 손세준입니다.